스가랴서 사 장입니다. 스가랴가 깊은 잠에서 깨어나 환상을 보았을 때 그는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를 봅니다. 이 등잔대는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며 등불을 밝히기 위해 끊임없이 기름을 공급받는 모습은 하나님의 백성이 스스로의 힘이 아닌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존재하고 빛을 비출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조직, 재능, 권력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사역을 통해서만 확장되고 유지된다는 진리를 선포합니다. 환상의 천사는 스룹바벨에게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고 선포합니다. 스룹바벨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당시 수많은 장애물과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이 큰 산은 바로 그 모든 인간적인 어려움과 절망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거대한 산이 평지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또한 작은 일을 멸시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사역이 때로는 보잘것없어 보이고 더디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시기에 반드시 완성될 것이라는 희망을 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거창한 시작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시작을 통해서도 놀라운 결말을 맺게 됩니다. 스가랴가 등잔대 옆에 두 감람나무와 두 감람나무 가지에 대해 묻자 천사는 이는 기름 부음 받은 두 사람이라고 답합니다. 이 두 사람은 당시 백성의 지도자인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총독 스룹바벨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곧 성령의 은혜를 받아 백성을 다스리고 섬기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이는 구약 시대의 제사장과 왕의 직분으로 나타났던 하나님의 통치가 궁극적으로는 이 땅의 참된 왕이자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온전히 성취될 것을 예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 죄를 사하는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셨고, 부활을 통해 만유를 다스리는 왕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의 기름, 성령을 공급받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빛을 비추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